법호를 주시다. 실상 조당은 세 칸 집으로 정갈했다. 방 한 칸 더 들여 증축한 윗방에는 소태산과 남자 제자들이 기거하였고 가운데 방에는 여자 제자들이 기거했으며 그 옆 칸은 부엌이었다. 실상 조당의 삶은 간고한 삶이었으나 소태산은 그러한 와중에도 심신을 휴양하는 데 주력했다. 가까이 시봉하는 제자들은 낮에는 산전을 일구어 생활을 도모했고 밤이 되면 법석에 참여하여 소태산의 법문을 듣는 재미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다. 소태산은 상투를 틀고 검은 턱수염에 정자관을 쓴 처사 모습이었다. 소태산 삼십 세를 맞이하기 바로 직전 영광 길룡리에서 변산 입산하여 월명암에 임시 기거하고 있을 당시 주자의 무의구곡가, 일명 무의도가를 영광의 팔인 단원들에게 써보내었다. 무의산 아래 선경이 있으니 산 아래 차가운 물이 골마다 맑게 흐른다. 그 가운데 절경을 알고 싶으면 노젓는 소리 두어 가락 한가하게 들어보라. 소태산은 팔인 단원들에 대한 그리운 정혜와 심경뿐만 아니라 참마음의 실상을 무의구곡가에 실어 보낸 것이다. 그러던 어느 날 실상 조당에 이순순이 찾아왔다. 소태산은 팔인 단원을 대표하여 이순순을 부른 것이다. 스승님, 영광 단원들은 방언관리 잘 하고 있습니다. 수고가 많네. 법인기도 해제했다고 마음 공부까지 해제하면 안 되네. 예, 저희들 팔인 단원들 마음 공부에 전심하고 있습니다. 보내준 무의구곡가 잘 부르고 있는가? 예, 스승님. 같이 모여 그 뜻도 새기고 운곡 넣어 부르고 있습니다. 그 뜻을 알려줄 것이니 잘 들었다가 단원들에게도 알려주게. 알겠습니다, 스승님. 이순순은 긴장한 표정이었고 소태산은 진지하였다.
소태산은 이순순에게 연이어서 무의구곡가를 풀어주었다. 무의산하 유선령, 산하 한류 곡곡청. 무의산 아래에 선경이 있는데 맑은 물이 골마다 흐른다는 것이지. 이 선경을 봐야 하네. 욕식개중 기절처, 도가한청 양삼성. 그 가운데 절경을 알고 싶으면 노젓는 소리 두어 가락 조용히 들어보라는 것이네. 와탄천 따라 돛담배 저어가는 소리를 들어보게나. 노젓는 소리를 조용히 듣고 있는 이 자리에 우리의 참 마음이 신령하게 있으니 이 자리를 알면 무의산 아래에 선경이 펼쳐진 풍광도 볼 수 있으며 맑은 물이 골짜기마다 흐르는 소리도 듣게 될 것이네. 이순순은 연이은 소태산의 말씀에 정신이 황홀해졌다. 스승님, 저희는 그저 풍광을 노래하는 것으로 알았는데 그것만은 아니네요. 그렇지. 이제는 우리의 마음속 풍경을 구경하는 공부에 전력해야 할 것일세. 실상 초당은 한동안 침묵이었다. 침묵은 드디어 소태산의 미소로 깨어났다. 소태산은 이순순을 다정하게 바라보며 말씀하셨다. 이제 무의도가를 보낸 뜻을 알겠나. 마음속 선경을 구경하라는 것이네요. 그렇지. 밖으로 끌려다니는 생각을 지금 당장 놓아버리면 텅 비어 밝고 밝은 마음 당처가 앞에 역력하리니 이 자리를 직관하게나. 그러면 크게 쉬고 쉬는 입정 휴양의 자리에 들게 될 것이네. 이순순은 호수에 일어나는 파문처럼 알고자 하는 궁금함이 동심원으로 퍼져나갔다. 소태산은 서랍에서 무언가를 꺼내었다. 자, 이거 받게나. 이게 무엇입니까, 스승님? 이순순은 놀란 표정이었다. 이순순이 건네받은 것은 법명에 따라 법호가 적힌 명단이었다. 자네를 이곳에 부른 것은 법호를 주기 위해서이네. 저희들 법명을 받았는데 또 받을 것이 있습니까? 내 이미 법명뿐만 아니라 법호까지 주려고 했으나 때를 기다린 것이지. 소태산은 연이어 계속 말문을 열었다. 법호는 법인 기도 때 이미 준 것이나 진배 없네. 이미 주려고 했던 것을 지금 줄 뿐이네. 방위를 따라 산상기도 올린 그 순서대로 법호를 주는 것이니 명심하게나.
건감간진 손위곤태 팔방순에 따라 일산 이재철, 이산 이순순, 삼산 김기철, 사산 오창건, 오산 박세철, 육산 박동국, 칠산 유건, 팔산 김광선, 그리고 중앙 송규는 정산이라는 법호를 주니 잘 받게나. 이순순은 소태산의 한 말씀 한 말씀에 집중했다. 단음 펴서 말하면 시방을 대표하고 거두어 말하면 시방을 한 몸에 합한 이치 아닌가. 스승님께서 십인 일단을 처음 조직하시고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랬지. 이처럼 일산, 이산, 삼산, 사산, 오산, 육산, 칠산, 팔산은 시방을 대표하는 산을 뜻하며 합하면 시방을 대표하는 산들이 모이는 한 몸, 한 마음의 산맥을 뜻하네. 소태산은 잠시 말을 멈추시더니 실상 조당의 밖의 산을 가리키며 말씀하셨다. 순순, 저 산을 보게나. 아름답고 웅장하고 멋지지 않나. 법호의 산은 저 산과 같네. 변산의 산천은 참으로 장관입니다. 숨은 보석입니다. 법호는 저 산같이 아름다운 우리의 본래 자리인 성품의 산을 뜻하네. 어찌해야 성품의 산을 구경할 수 있습니까? 성품의 산을 구경하기 위해선 보내준 무의도가의 뜻을 알아야 하네. 무의의 절경을 봐야 하는 것이지. 제가 바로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순순, 법성장 갈 때 선진포에서 배를 타고 와탄천을 따라 노저어 가지 않는가. 돛드레미에 들어서면 돛을 내려 바람을 팽팽히 맞고 가지요. 이때 사공의 노젓는 소리를 한가하게 조용히 들어보게나. 이 소리를 돌이켜 듣는 자리에 그쳐 있으면 이 자리가 무위의 선경으로 성품의 산이 솟아있는 곳이네. 알겠습니다, 스승님. 노 젓는 소리를 돌이켜 들어보겠습니다. 와탄천 따라 산태극, 수태극으로 응암바위, 은선암, 작은 소드랑섬, 큰 소드랑섬을 지나는 그 풍광이 장관이지 않는가? 그 풍광이 드러나는 자리를 구경해야 하네. 지금까지 제가 듣던 노젓는 소리도 참된 자리가 아니고 제가 보던 와탄천 풍광도 참된 풍광이 아니라는 것이네요. 노젓는 소리도 고요히 듣고 있는 그 자리에서 들어보고 와탄천 풍광도 한가하게 보고 있는 그 자리에서 구경해보게나.
법호를 주신 뜻이 바로 이 자리를 공부해라는 뜻인 듯합니다. 무의도가를 보낸 뜻을 알겠나. 노젓는 소리를 듣는 자리에 성품의 산이 솟아있으니 발인 단원들이 각 방위마다 이 성품의 산을 드러내어 만생령을 품는 산맥들이 되어야겠네. 실상초당에 법호의 메아리가 울리었다. 구인 단원에게 수여한 일산, 이산, 삼산, 사산, 오산, 육산, 칠산, 팔산, 그리고 정산은 성품의 산으로 우뚝 솟아올랐다.